안녕하세요, 레인보우푸딩입니다. 오늘은 미니어처로 생강 쿠키를 만들어 볼 건데요. 그냥 쿠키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먼저 천사점토에 황토색 물감을 염색하셔서 이런 색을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밀대로 두께감 있게 밀어줍니다. 이제 칼로 원하는 모양으로 잘라주도록 할 건데요. 칼로 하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뾰족한 이쑤시개 같은 걸로 쓰셔도 돼요. 세공봉 같은 거, 도트봉이나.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먼저 원하는 모양을 한번 그려보셔야 돼요. 이 쿠키 많이 아실 텐데 이름이 그게 생강 쿠키가 맞겠죠? <laughs> 네, 뒷면에는 그러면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도안을 그리시고 그게 마음에 드시면 이렇게 이제는 밑에까지 이렇게 보이게 이런 식으로 자국을 내주시면 됩니다. 콕콕콕 찍으셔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그냥 세게 그리셔도 됩니다. 제가 지금 생일상 특집 올리고 있는데요. 있잖아요. 근데 생일상 특집 올리고 있는데 그게 너무 안 예뻐서 댓글 중단할까 이렇게 생각도 하고 있어요. 왜냐면 미역국이 너무 안 예쁘게 나와가지고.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잡채 만들려고 당면도 준비해야 되는데 그 만들 만한 점토가 별로 없어서, 별로 없는 게 아니라 만들 만한 점토가 없어가지고 스케르콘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일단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만들게 되면 올리고 안 만들게 되면 따로 공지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오거든요. 깔끔하지 않으면 손으로 다듬어주세요. 다듬어주시면 됩니다. 전 뒷부분으로 할게요. 뒷부분이 좀 더 깔끔해서. 이거 너무 한쪽으로 머리가 치우쳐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런 식으로 손으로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무슨 별 모양 같이 <laughs> 완성이 되었는데요. 이제 목공풀과 여러가지 원하는 색깔들이 필요한데요. 제가 물감들 몇 가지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네, 저는 이렇게 네 가지 물감 준비해 보도록 할 거고요. Cerulean blue, lemon yellow, Van Dyke brown, 보르도 색상. 그렇게 따지면 자주색, 갈색, 연노란색, 파란색이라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그 다음에 섞을판 한 몇 장 정도 필요할 것 같은데 일단 제가 한 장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그다음 이쑤시개도 준비해 주셨는데 저는 아까 전에 이거 팔 때 쓴 그 이쑤시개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제가 작품에 유광 바니쉬를 잘 안 발라요. 네, 잘 안 바르긴 한데 가끔씩은 영상에는 없지만 그냥 제가 바르기도 하거든요. 나중에. 아, 너무 많이 짰다. 이렇게 한 번에 너무 많이 짜셨으면 좀 군데군데 나눠주세요. 어차피 점같이 찍을 거라서 많이는 필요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대충 구역별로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물감들을 다 따주고 올게요. 그 다음에 물감 중에서 빨간색 소개 안 한 것 같은데 빨간색도 쓸 거고요. 여러 가지 이쑤시개를 사용하셔도 좋지만 이쑤시개 한번 하시고 휴지로 닦으셔서 다시 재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렇게 하실 거면 제일 연한 거부터 칠하는 게 좋으시겠죠? 이렇게 섞어서 얘는 목도리같이 연노란색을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미니어처로 쿠키는 많이 안 만드는데 이번이 그래도 제가 만든 쿠키 중에는 성공작이지 않나 싶네요. 아직 완성은 안 했지만. <laughs> 그 다음에 휴지로 한번 닦고 그 다음 진한 색. 이거는 분홍색 만들려고 빨간색으로 한 거고요. 근데 살짝 진한 분홍색이 되었네요. 얘는 단추 표현할 거예요.
손이 부르르 부르르 떨리는 게 보이시나요? <laughs> 네, 이렇게 단추 표현했고요. 그 다음에 또 휴지로 닦고, 그 다음에 자주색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제가 보라색 만들려고 자주색 준비한 거고요. 좀 뭔가 자주색 비슷한 보라색 있잖아요.